아 진짜.
이러는데 너무 시원했게 됐어 내가. 먹어 이 새끼야.
아 진짜.
아 충전해놨어?
안녕하세요.
알았어. 그러면 출발할게 나.
뭐나.
너 컨디션 좋냐?
다녀올게. 레인지로버 키 받았어?
컨디션 좋아?
네.
그럼 네가 운전할래?
운전이요? 괜찮으려나? 카니 한 번도 운전 안 해봤는데?
아 그래?
응, 수영 왔어?
네, 좋습니다.
오케이.
전화해봐.
그러면 서준이는
니 맡아봐. 너 거짓말하는 거야?
아니 9명이면 되냐고.
안 되지.
맞다니까 술 취했어 얘 지금.
아니요, 저 술 별로 안 먹었어요.
8명까지야 또 때마침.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니네 집에서 와이프 말고 다른 사람 누구 한 명 더 누가 누구 있는데?
이 새끼야 뭐 민폐 뭐 하는 거야.
나.
그 방송 10편 하기 전에 그냥 빨리빨리 가.
쪼리 오기로 했어? 안 올 거지?
그러니까 다 온대. 그러니까 너, 파비 형, 수영이, 쪼리, 티버, 여린이, 나.
아니 티버까지 불렀다고?
그러니까 대전이니까 애들이 30분
아니 9명이 못 모이잖아. 그럼 뭐 와이프 나가 있을 거야?
나간대.
나간대?
아이 말이 돼.
아니, 저 가다가 내려주세요. 천안에서 제가 택시 타겠습니다.
말이 돼.
괜찮대요.
와이프 나간다고?
이대로 영원히 뭐 집을 나가가지고 혼자서 재밌게 살으라고 하던데.
그니까 그 말이 안 되잖아.
아 마음 불편하게 있어. 가기도 전에 마음 불.
그러니까 나와.
아니 네가 왜 다 불러? 왜 애들 다 부르냐고 그거를.
너 아까 방송 보니까 네가 다 전화하더만. 진호 방송 보고서 빨리 티버랑 수영.
아 지가 전화 온 거야. 수영이만 전화했어 나는. 수영이만 오라고 한 거야. 아니 무슨 그거 방역 그래도 체크하고 불러야지.
방역은 8명까지.
8명인데 그러면은 한 명 빼야 될 거 아니야. 야 화면에 8명 들어가서 뭐해. 오디오 체크도 못하는데. 한 마디씩 가면 존나 시끄러워서. 가오가 너무 애가 대책 없이 다 불렀네. 숫자를 세면서 불러야지. 그리고 씨발 무슨 뭐 다 가서 뭐해. 그 뽑기 하는 1,000만 원 뽑기 하는데.
어린이가 왜 이렇게 늦으냐?
아 주소를 물어봤네. 아이 개 같은 년.
아유, 여기가 아유.
아니 그래도 여린이 오고 있는데 형 기다릴 것 같아. 야, 이 앞에서.
아 오고 있어?
예.
아 또 오고 있는 거야? 아 그래?
출발.
아 그래?
저 앞에 기다려.
아 나 출발하라
아니,
오고 있.
그러길래.
사람이 그래도 난리 좀 한 번 더 물어보시지.
아니 출발하라 그러길래.
아유.
아니 또 오고 있다는데. 형 차 돌리시죠?
한번 쏟아라 그냥. 응?
화장실 가고 싶은데.
또?
아니 또 나와.
너 뭘 먹은 거야 얘는.
올리자.
나 진짜 남들이 다 너 욕하고 그럴 때도 나 너 지켜줬어.
나이가 좀 해, 나이가 좀.
저 새끼 문제야 저거.
아니, 나 많고. 아유.
아 진짜. 아니 똥을 몇 번을 넣는 거야.
아, 호르몬이 분비, 여성 호르몬 분비 존나 되나 보다.
난 저 대장 문제 있어. 얼마 전에 뭐 했다 그랬어. 그 몸 그거 다 관리해갖고 자기는 건강하다고. 저게 어떻게 건강한 거야.
요즘 왜 이렇게 잘 삐지는지 모르겠어요.
밥 두 공기 먹고서 지금 똥을 4번을 넣었어 오늘.
왜 이렇게 삐져 요즘에?
세상에. 여러분들 맞잖아요. 똥 4번 넣었어요.
존나 잘 삐지 진짜.
그래 나이 먹어서 그래. 나도 똑같아.
맞아 맞아.
나도 잘 삐지잖아. 좀 나이 먹으니까. 자기는 계속 꼰대 아니라 그러는데 그게 뭐 피가 변하나 그게. 나 나이 먹어갖고서는. 아까 계속 여기 방송 안 나오고 있는데 여기 시청자분들 얼굴만 보고 이제 모르죠. 여기 무릎을 계속 만지는 거야. 저거 왜 저러나 이제 무릎이 시린가 봐.
아 그러니까 아유 나이 진짜 건늙어서 건늙어.
아이고 세상에. 이거 계속 이러고서는 집에서 맨날 정말 뭐 운동해갖고 인스타 같은 데다 사진 이러고 올렸더라.
아유 나이를 왜 이렇게 많이 먹는지 모르겠어.
<laughs> 놀고 있네 씨.
원래 그 나이 먹으면 원래 더 그러는 거야.
야, 입으로 그러는 거야. 운동 제대로 안 돼 있어. 계속 시려갖고 이거 하면서 막 인스타에서는 운동하시죠? 얘들아 운동해라! <laughs> 이러고 올렸더라. 가서 봐봐. 세상에. 나는 항상 묵혀놔.
아 좀 싸 그냥.
묵혀놨다가 꽉 그 다 담아놓고.
아주 그냥 어? 곰팡이가 다 펴가지고 똥도 다 올라서 얼굴이 아주 좀 싸요 그렇게.
아니 묵혀놨다.
예?
나 이 집에서 싸워.
어휴 진짜.
나중에 내가 분명히 말한다. 형들 여기 도착하면 여기서 싸우고 간다.
그러니까 아유. 이 형은 가다가 혹시나 새면 큰일 난다니까.
왔어. 왔어. 왔어.
너는 안전벨트에서 왜 자살 사이트 가입했냐?
아 진짜 나 얼마나 보고 싶은데 나 진짜 맨날 일만 하고.
어디다 낑겨야지 너는 어디다가 낑겨?
그러면 형님 가세요. 수영아 운전할 수 있지?
응. 내려. 야 내려 그지야.
네, 갓길로 세워. 가세요.
갈까?
형 오늘 하루도 똥 안 쌌대.
예, 내려.
얼굴 봐보세요. 똥 다 올라가지고 방귀 뒤집니다 그냥.
내려 형님.
바로 가세요.
세우라고 갓길로. 신의 길로 내리 세리라고 갓길로.
좀 잘 좀 하세요 옆에서 형 좀 챙기면.
갈 거야?
아유.
갈 거야?
아 이미 다 그거 파토 내고 다 했는데 지금.
아 그래? 알았어.
너 이따가 나 너 치는 거 나
아이 또 삐지지 말고 형님. 아이
또 입 나왔어.
한번 안
아이 또 아이
또 입 나왔어.
받아.
또 입 나왔어.
귤 하나 먹어요. 귤 먹어.
아
아이 하나 먹어 하나 먹어.
또 입 나왔어.
아니 입 나오고 뭐 그거 하는데 너무 이거 손찌검 이렇게 하려고
아이.
아니 이걸 좀 지우려고.
그러더라. 손찌검 하지 말어.
카비 형은 삐지면 입이 나와.
아 무슨 입이나.
누가 뚫었나 어릴 때.
아니야 에이.
아니에요.
그냥 그렇다는 거지.
꼭 어디 백화점에서 떼쓰는 애 같아. 가까시 시켰어 내가.
아니 나 진짜 나 목젖은 그래도 지키고 살았는데 나 오늘 목젖 따였어.
내가 척경험이야? 그래 아까 소리 좋았어.
아 진짜.
이러는데 너무 희열느끼면서 내가 먹어 이 새끼야.
<laughs> 먹어.
아 진짜 내가
그냥 콕 이러니까 만말라 이거 못 먹겠어. 너무 내가 너무 희열 느꼈어요. 형 고통스러운 게 나 변태인가 봐 나.
씨발 존나 당하고 싶어.
아 진짜. 다음에 쟤도 한번 넣어줘. 아 진짜로.
비비 사와 비비 사와 유통기한 지난 걸로.
나만 넣어주면 좀 그러니까 여러 개 해야.
이 형 이걸 받더라고.
야 그걸 받아줬어? 미쳤다.
아니 그게 아니라
눈물 흘렸어요. 눈물 흘렸어요.
눈이 출렁했더라고.
힘으로 해, 힘으로.
수치심 느끼더라고. 그래서 입 닦더라고. 아, 이러면서 수치풀.
아, 이제 시청자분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만 집어넣은 것도 아니야. 이걸 여기로 여기 하고 오고
아이, 야.
아이씨.
개.
아이.
아, 존나 짜증나게.
재밌으라고 하는 거 재밌으라고.
그게 뭐 재밌는 거야, 씨발.
나 재밌는데?
나 진짜 이런 거 괜찮았어.
존나 웃겼어.
존나 웃겼어요. 아이, 민심 안 봤어요, 민심?
이거 아우 이거.
아, 존나 좋아했는데.
돌려봐, 돌려봐, 돌려봐.
그거 뭐, 아니 나는 왜 꼭 민심을 그런 걸 챙겨야 돼?
좀 망가지면 어때, 형이? 방송인 아니에요?
재밌잖아 그게.
아니 그건 그런데.
맞잖아. 다 챙겨줘서 그런 거지.
여자한테는 구속이야.
맞죠.
여자한테 비비 이렇게 해봐 형님. 내일 뉴스에 나와.
진짜 엄청 웃겼어요, 형님.
여성단체한테 고소 들어와요.
그래?
형한테 하면 문제 없잖아. 재밌잖아 애들한테.
재미가 있었어요?
오늘 꿀 연기하는
그래.
그래?
아프리카 방송 중에 지금 내가 14년 동안 방송하면서 목젖으로 비비빅 한 사람 난 처음 봤어요.
그래?
예.
그럼 아니 또
목젖치기 진짜 최초야.
목젖치기로.
시청자분들이 또 재밌다 그러면 또
그래.
사람들 다 인정해라.
뭐 괜찮지.
민심 보세요. 다
오케이 오케이.
인정,
좋아하는데.
가오야 비비빅
인정.
어.
준비해라.
다 인정. 뜬다.
아이, 한 번은.
아, 뭐야
재밌었다.
그러니까 한 번.
인정, 인정.
한 번은이야 <laughs> 자꾸. 아 진짜 이번 처음.
스크루바로 하면 제 레전드.
안 돼. 나 이제 안 해.
어? 스크루바 하면 레전드.
아, 나 진짜. 아 진짜.
재밌잖아, 형.
너나 재밌지.
오늘 오랜만에 처음으로 해보자. 카쿠리바 해가지고.
와. <laughs> 형은 뭐 이렇게 다 달라붙어.
아
어떻게 보면 형님들 수영이가 제일 나쁜 새끼예요, 이 새끼가.
그러니까
말리는 척하면서 옆에 존나 양념쳐요, 이 새끼가.
나 그건 맞아.
수영이가 제일 개새끼인 거 알죠, 여러분들? 가만 보세요, 제일 개새끼입니다, 이 새끼가.
옆에서 이러면 가장 약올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와, 너무 재밌더라고.
일본 아저씨처럼 생긴.
약간 놀이 같았어.
<laughs>
무슨 약간 놀이공원에서.
또 그런가?
예.
혹시 소리 났습니까?
컥컥 하더라고. 컥컥 하더라고. 컥 하면서 컥 하면서 갑자기 눈물 닦더라고.
좋아. 야, 여기 소리 맛집이네.
근데 그러면서 이제 만만 이거 아니잖아 하면서 눈물 닦더라고, 눈물.
아이 좀.
소리 맛집이야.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n my way, on my way.